야, 너 뭐 좋은 일 있냐? 되게 좋아 보인다?
어, 좋은 사람들이랑 마셨거든.
누구?
어? 그, 어, 쿠킹클래스 새로 오신 분들이랑.
하, 고작 아줌마들이랑 먹고 이날리셔.
고작이라니, 말이 얼마나 잘 통하는데.
그래서 그 말 잘 통하는 아줌마들이랑 뭔 심오한 대화를 나누셨는데?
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기.
에?
나 이제 뭐든 온 마음을 다해서 할 거야. 그게 일이든 사랑이든. 나 고등학교 때 사채업자 딸이라고 왕따 당한 다음부터 누구한테 내 마음을 온전히 준 적이 없더라고.
올인하시겠다. 너 그러다 망하는 수가 있다.
내 마음을 온전히 다 보여줘야 그 사람도 내 마음을 알 거 아니야.
자, 마셔. 꿀차.
생유. 아, 시원하다.
혼자 마신 거야?
아니, 보라랑.
금세 분해.
저 뺀질이가 말 안 했을 리 없으니까. 너는 그거 궁금해서 이 꿀물까지 들고 행차하신 거고.
일 같이 하게 됐다며. 주영이 말 들어보니까 보라 씨 변한 거 같다던데.
음, 처음 만난 그때로 돌아간 것 같더라. 쉬지 않고 떠들고. 걱정 많이 했는데 막상 아무렇지 않은 거 보니까
서운했구만.
다행이지 뭐. 훨씬 더 강해진 것 같더라고.
다행이 아니라 금방 눈물 날 것 같은 얼굴인데.
아, 또 까분다 이거. 아, 근데 엄마 얼굴이 안 좋던데. 또 무슨 일 있었어?
나 때문이지 뭐. 넌 네 일이나 신경 써. 엄만 내가 알아서 할게.